안녕하세요, 전쓰트입니다. 오늘은 전리품으로 먹을게요. 조련사 먹고 가볼까? 뭐 재밌는 거 있나? 이거 조련사 가보자. 난동꾼 실험체 그거죠? 트위치 덱 가야겠는데? 트위치 덱 진짜 오랜만에 한다. <laughs> 이 난동꾼 기반의 트위치 덱이 있죠. 그게 구인수랑 이제 무대 주고 레드 주고 이렇게 써먹는 게 있는데, 사실 이게 난동꾼이 상징이 있어가지고 문도한테 상징으로 들어가는 게 더 좋긴 한데 뭐 어쩌겠습니까? <laughs> 조련사로 나온 걸 어쩔 수 없지 뭐. 졌네요. 10원 이자나 받자. 자이라 일단 나왔네. 난동꾼 쪽으로 좀 갈아타자. 아씨, 장갑 먹어왔더니 장갑이 또 뜨고 있네 진짜. 아이 왜 그러는 거야 진짜. 곡궁 하나만 줘봐. 그렇지, 곡궁 하나 나왔다. 세트랑. 근데 이게 뭐 구인수긴 한데 얘가 그래도 얘한테 그냥 사난동꾼 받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약간 난동꾼 두 마리 빼고 얘네를 쓸까 했는데 그래도 실험체 지금 조련사 받으니까 하는 게 낫지, 실험체 받는 게. 탱템 좀 빼고. 이게 레드 가려면은 곡궁이 두 개가 필요하잖아요. 근데 사실상 힘들거든요, 그렇게까지 먹기에는. 그래서 아마 장갑도 두 개인 김에 그냥 무대라위를 가지 않을까 싶어요. 레드를 가긴 좀 힘들 것 같고. 그렇지 그렇지. 미래지향적 사고. 이걸로 8레벨 가가지고 한 번에 그냥 해버릴까? 근데 만약에 실험체 상징 나오면 먹겠습니다. 아, 실험체 오늘은 아니래요. <laughs> 미래지향적 사고 가자. 사코 유닛 또 찾아야 되고. 일단 이자나 받고요. 10원 이자. 지면서 가면 오히려 좋아. 근데 실험체 만약에 여기 뒤집기 있으면은 실험체 만들 수도 있는 거고, 지면서 가면 오히려 좋아요. BF 소드 하나 먹을게요. 곡궁은 어차피 또 뺏겼고. 어차피 이거 미래지향적 사고로 8레벨 치고 reroll 치면은 야 131원을 주는데 <laughs> 무조건 뜹니다. 트위치랑 문도 무조건 찾을 수 있어요. 이거 무대 하나 만들겠습니다. 트위치 아이템이에요 이거. 확실히 미래지향적 사고로 템포가 뒤처지니까 인제 4-1에 6레벨이 찍히네요. 50킵을 다시 하려고 하니까 돈이 확실히 빡빡하긴 하네.
포수라도 하나 받아야겠다. 사절에다가. 탱템은 그래도 갖춰졌는데 문도한테 이템 그대로 줄 것 같아요. 난동꾼 상징이 나오지 않는 한. 근데 난동꾼 상징보다는 저는 이거 다음 증강체로 실험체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은 7실험체가 이게 상징이 두 개가 필요한 조합이라서 7실험체 한번 해보고 싶은데 어떻게 좀 안 될래나? 여기 2등입니다. 당연히 못 이기고요. 그냥 못 이기는 건 당연한 건데 좀 조금이라도 좀 잡으면 안 될까? <laughs> 한 마리 잡았네, 한 마리. 너무 약하긴 하다 지금. 그러니까 워윅의 허기판인데 이렇게 하면 사실 안 되긴 해요. 미래지향적 먹으면 안 되긴 해요 사실은. 실험체 좀 주면 안 될까? 작은 친구들 갈 것 같은데 실험체 좀 주면 안 될까? 안 된다네요. <laughs> 아 근데 작은 친구들 다 1, 2코 그렇게 많이 안 쓰는데? 스텝이랑 세트 요 정도만 쓸 텐데 이거. 네, 실험체로 자이라 들어가면은 하나 더 있긴 하겠다. 이거 그냥 먹읍시다. 그리고 아직은 레벨업이 안 되거든요. 다음 턴에 아 이거 작은 친구들이, 아니 작은 친구들 받는 애가 없잖아. 사코가 없잖아. 다음 턴에 저거가 돈을 돌려받거든요. 이제 8레벨 치고 reroll 쳐가지고 진짜 저 이제 어차피 피도 지금 바닥이에요. <laughs> 아 여기도 못 이깁니다. 근데 그나마 여기는 5레벨이라 살살 질 수 있겠다. 여기도 이길 순 없어요 제가. 출정 몇 데미지? 10데미지. 여기도 진짜 개판이구나. 여기도 지금. 여기도 진짜 안 풀리긴 했나 보다. 이기진 못해요. 여기 구인수 대천사라 코그모가. 스카랑 이것만 끊어주면 안 되나? 아무무랑 스카만? 제발 제발 이거. 아 이걸. 야 진짜 대단한 쓰레기들이구나 니네. 자 이제 돈 돌려받아요. 레벨업 쳐야 돼. 피 15 남았어요. <laughs> 그렇지 레벨업 쳐. 8레벨 쳐 빨리. 그렇지 이제 레벨업 쳤으니까 문도
난 내 방식대로 해.
누누 우르곳 일단 띄워봐. 아니 그 저기 그거가 없나? 트위치가 없나? 트위치가? 트위치가 있어야 되는데. 일단 reroll을 더 해보겠습니다. 트위치 나왔다. 됐어. 여기까지만 하고 일단은 레니를 오히려 안 써다. 작은 친구들이라 1, 2코를 쓸 것 같아. 난동꾼을 쓴다면은 여기 또 졌네. 아 괜찮아. 다음부터 이기면 되지 뭐. 다음 턴부터. 질 수도 있지 뭐. 죽지만 않으면 돼. 3 남았어요. 지금부터 한 번도 안 지면 돼요. <laughs> 지금부터 한 번도 안 지면 돼요. 5코? 아 내가 쓰는 5코는 없네. 아쉽다. 목공을 먹고 라위 트위치로 갑시다. 뒤집개라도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없고요. 지금부터 다 이기면서 가면 돼요. 트위치 페어 나이스.
육난동꾼을 받아야 되는데 그냥 요렇게 가고 이성만 좀 붙여줘라. 그렇지, 트위치 이성. 그래서 reroll을 좀 치고 갑시다. 문도 이성 붙었고 다음 턴에 트런들 이성이냐 지금? 근데 트런들을 안 쓰고 있지 아예 그냥. 앨리스 뺄까? 아 근데 앨리스도 작은 친구들로 강화되는데 지금 내가 3코를 누누 쓰고 있는 건 실험체 때문에 써야 되고 그냥 이렇게 가자. 트런들을 안 쓸 것 같아요. 트런들은 쓰지 말자. 누누는 써야 돼 실험체 때문에. 이렇게만 하고 이제 저 트위치를 좀 강화를 시켜봅시다. 이상현상으로다가 지금부터 한 번도 안 지고 다 이기면 돼요. 공격력 말고, 거인의 일격 말고, 강타자 말고. 이름 피해. 나 체력 3인데 이거 가자. 피해 증폭 개세겠는데 <laughs> 이거 갑시다. 나 지금 피 3까지 깠는데 <laughs> 이거는 무조건 이득이지 이거는. 이제 레벨업 칠까요 그냥? 나 뭐 얼추 붙일 거 다 붙인 거 같은데 그래도. 그리고 자이라를 여기 실험체로 받아가지고 그 자이라 효과가 그겁니다. 스킬 피해 피면은 고정 피해 조금 더 들어가는 거, 이걸로 받는 게 나아요 누누보다는. 그럼 요렇게 가고 적응형 투구나 하나 더 가자. 저는 이제 9레벨 가가지고 뭐 럼블 하나 집어넣을까 고민 중이고요. 럼블로 치감 같은 거 땡기면 되니까. 아니면은 진짜 좋은 거는 이제 5스테이지 완품 초밥에서 실험체를 먹고 우르곳을 집어넣는 거야. 그러면은 이제 7실험체 되면서 깔끔하거든요. 트위치 개세요. 지금 피해 증폭 45%입니다. <laughs> 진짜 세요 지금. 9레벨에서 뭐 트위치 삼성 볼 수 있으면 보고, 그리고 이렇게 세트 6마리. 세트도 삼성 붙으면 좋지. 세트를 끝까지 쓸 거예요. 아 그리고 나 그게 없구나 참. 아 트런들 쓰고 있었네. 아 여기 써서 몰랐네. 아 트런들 내가 쓰고 있었구나. 아 트런들이 있었네요. 아, 육난동꾼 트런들 있어야지. 오 세트 나이스. 레드 치감 하나 갈까? 자이라 나이스. 레드? 아 이게 또 레드가 안 떠 진짜. 아 진짜 도와주질 않네 게임이. 라위를 케이틀린 주고 그냥 거학을 합쳐버릴까? 이거 갑옷이나 대충 하나 먹고 거학을 하나 만들어가지고 트위치를 거학을 줘버리는 거지. 반각은 케이틀린이 트위치 옆에 놔가지고 그냥 같이 묻히게 하고 그런 식으로 쓸까요 차라리? 자 여기 연승 중인 1등입니다. 근데 상대가 안 되죠. 제가 그냥 개 털었어요. 코그모 하나 남았네 삼성. 아니 이거 지금 개쎄. 이거 피해 증폭 45% 지금 내 체력을 90을 까가지고 체력 10당 5%이기 때문에 90을 까서 95, 45가 늘어난 거죠. 개쎄요 저 지금. <laughs> 피를 깎아놓은 게 오히려 이렇게 여기서 도움이 되는구나. 너무 좋아. 메디 하나 나왔네. 지금 레벨업을 하자. 레벨업 해도 될 것 같아 지금 일단.
이렇게 가겠습니다. 어차피 9레벨 가서도 딱히 할 건 없어요. 뭐 앨리스 이성 붙이는 정도? 그냥 자연빵으로 뜨는 거? 트위치 삼성 뭐 볼 수도 있긴 한데 이거 한 번이라도 지면 죽으니까 일단은 그냥 이렇게 갑시다. 가고일 좋은데요? 야, 가고일이 나오네. 감사합니다. 워윅의 호기로 가고일을 땡겨주네. 나이스. 문도도 집어놔 하나. 지금 내 1, 2코가 하나, 둘, 셋, 넷, 네 마리나 쓰고 있긴 해요. 그래가지고 메디까지 5마리인데 작은 친구들 4명 정도 받으면 돼. 4명에다가 케이틀린이 강화 받는 쪽으로, 강화를 주는 쪽이 아니고 그런 식으로 가도 될 것 같아. 아, 여기도 상대가 안 됩니다. 아, 나 제발 저거 실험체 상징 하나만. 아, 7실험체 받으면은 이 추가 실험체 효과 있잖아. 이거 붙는 것들. 실험체 추가 효과가 2배가 되거든요. 100% 증가 저기 보이시죠? 아, 이거 해보고 싶은데 7실험체 한번. 개세다 트위치. <laughs> 진짜 세다야. 보는 맛이 있네. 시원시원하다. 실험체 상징 하나만 제발. 아씨, 정복자가 떴네. 안됐다. 케이틀린 먹고 쇼진 라위 케이틀린으로 가자 그러면. 케이틀린으로 바꿔주고 쇼진 라위 케이틀린으로 가겠습니다. 그리고 reroll 쳐가지고 조금만 이제 이성을 좀 붙일까? 우르곳은 그냥 팔아버리려고요. 케이틀린 페어. 어씨, 유닛이 하나도 안 뜨네. <laughs> 아, 뭐 찾으려 그랬는데 유닛이 하나도 안 뜨네요. 안 하겠습니다. Reroll. 일단 멈춰보자 잠깐. <laughs> 아니 뭐 뜨는 게 없네 유닛이. 여기 세요 삼성. 근데 앞라인은 상대적으로 좀 모자라요 뒷라인보다는. 그 블리츠가 하나가 남았는데 삼성 붙이려면은 유닛 집어넣을 게 없어서 블리츠 2마리 집어넣었거든요 여기. 세다 세다. 그렇지 그렇지. 상대가 안 된다. 아까 내가 탐욕의 화신을 먹었으면 돈에 비례해서 피해 증폭을 얻는 건데 그거를 스킵하고 역전의 서막을 먹었기 때문에 나는 돈을 묶이지도 않으면서 피해 증폭은 그거보다 더 높은 굉장히 이상적인 상황이 된 겁니다 지금. 코그모 하나 견제해주고. 근데 뭐 트위치 이성을 쓰는 애가 있네. 아이씨. 야, 여기가 트위치를 쓸 이유가 없어 보이는데 근데 아이템 때문에 간 것 같다. 누누도 삼성이네. 여기는 제 손으로 보내겠습니다. 여기 정복자 아까 상징 초밥에서 먹었던 앤데 트위치 진짜 세다. 그러니까 약간 트위치가 포지셔닝이 애매하거든요 지금. 나쁜 덱은 아닌데 약간 S급은 아니고 A급 그 정도 덱인데 극한으로 째가지고 이렇게 조합을 맞추니까 세네. <laughs> 이렇게 하니까 세네. 하긴 이렇게 가고 약하면은 그게 사람이냐? 아, 사람이 아니긴 해. <laughs> 쥐긴 해. 케이틀린 이송.
누누 워모그 갈까요? 앞라인 하나 더? 그냥 워모그 앞라인이나 땡기자. 세트 이거 니코 박으면 삼성입니다. 일단 안 박을게요. 아, 여기를 내가 클론으로 만나면 어떡하니. <laughs> 원본으로 만나서 내가 이겨줬어야 될 거 아니야. 여기 지금 불타고 있는데 다른 애들은 못 이긴다는 거잖아 여기를. 내가 여길 죽여야 트위치 삼성을 볼 거 아니겠어. 아, 잠깐만, 이거 지겐. 아니 안 줘, 안 줘, 안 줘. 오, 센데 여기? 오, 야야야야야야야야. 오, 센데요? 야, 나 죽을 뻔했는데? <laughs> 아니, 케이틀린 이성까지 붙어있는데 왜 이렇게 세지 여기? 아, 여기를 내가 만났어야 된다니까? 아, 이거 나 reroll 쳐야겠다. 정신이 확 드네. 아니, 저기 그렇게 안 세 보이는데 별로 왜 이렇게 세냐? 앨리스 일단 붙이고. 근데 나 여기서 더 이상 할 게 없는데 나도 10레벨 가야 되는 게 맞지 않을까? 뭐 트위치도 겹쳐있고 그냥 이거 니코 세트 삼성이나 붙이고 누누가 삼성이 뜰 일은 없잖아. 우르곳 하나만 킵해놓고 10레벨 가서 뭐 빅토르를 넣는다든지 뭔가를 집어넣어야 될 것 같아. 지금 여기서는 더 이상 할 게 없어. 만났다. 방금 전에 클론으로 만났는데 왜 또 만나지? <laughs> 어이가 없네. 여기가 생각보다 많이 세구나. 조합이 좀 개판이라고 생각했는데 근데 트위치가 다 녹였어요. 그렇지. 야, 왜 더 약해진 것 같지? 세트 삼성이 그렇게 큰 역할을 했을 것 같진 않은데 왜 클론이 더 세냐 여기는? 나 10레벨 가고 싶은데 이거 돈 안 쓸게요. 아, 나 10레벨 가고 싶은데 이거 설마 지겠어? 이길 거야. 아니, 내가 지금 조합이 얼마나 센데 이기겠지 뭐. <laughs> 아, 지면 안 되는데. 야, 아이템 세트 줄까? 삼성 세트한테 줄까 이거? 누누 들고 있는 거? 일단 거학으로 빠르게 블리츠 녹여버리고. 그렇지. 내가 훨씬 더 세요 여기보다. 그렇지. 야, 그 P3까지 맞고 파멸적인 10연승 미쳤다. 안 죽었네? 다음 턴에 레벨업 할게요. 라위 무대 케이틀린 쇼진까지 괜찮네요 아이템. 레벨업을 치고 뭐 럼블을 넣든 뭔가 뭘 좀 넣어야 돼. 일단 빅토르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 럼블 이성 붙이자. 어후, 됐어. 삼성 세트 아이템 개빡세게 들어갔어요. 체력이 7000이에요. <laughs> 체력 진짜 높다 야. 아니, 럼블이 갑자기 이성이 붙어버려가지고 이러면 치감까지 생기긴 했거든요. 럼블 자체가 치감이죠. 세비카 먹어주고 아주 손쉽게 이겨버렸습니다. 그렇지. 들어가시고요. 아, 멜 때문에 죽질 않았네. 여긴 일단 죽었고 멜 때문에 생존했네 한번. 10레벨 찍었네.
멜? 혹시나 질 경우를 대비해서 멜을 집어넣을까? 그러면 나도 한번 버틸 수 있거든요? 아 근데 이게 올바른 선택인지는 모르겠어. 한번 버틴다고 내가 더 세질 게 없긴 해요. 멜 들어가도 이길 것 같은데? 럼블이성 차이로 이긴 것 같진 않아요. 치감 차이로 이긴 것 같진 않아. 럼블이 뒤에 있기 때문에 스킬을 좀 느리게 굴렸었어요. 치감 때문에 이긴 것 같진 않아. 아 그냥 이긴다? 아 이겼네요. 그렇지. 파멸적인 연승. 체력 3 이후로 전부 다 올연승해서 한 번도 안 지면 된다 그랬죠 제가. 들어가지고 12연승해서 이겼네. 자 그래서 오늘은 실험체랑 난동꾼이 같이 그냥 허수아비로 조련사로 나와버리길래 트위치 덱으로 가서 역전의 서막으로 역전을 해버렸습니다. 좋아요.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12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